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래서 일단 한 해 동안 다들 투자하신다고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뭐 한 해 동안 돈을 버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마 돈을 잃으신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이게 참 이 시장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누군가는 벌고 누군가는 잃고 누군가 잃어야지 또 누군가 또 돈을 벌기 때문에 다들 돈 벌면 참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어, 제 강의 영상을 열심히 보시고 앞으로 내년에 세금 한 해가 일 년 유예됐으니까 내년에 좀 큰 수익이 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일단은 이십이 년도에도 뭐 비트코인 시장은 뭐 항상 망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들의 계좌가 망하지 비트코인 시장은 망한다는 말이 탄생 이후에 안 나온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일단 어제 제가 휴가를 다녀와서 라이브 방송을 했었는데, 어, 어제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거를 이야기를 많이 드렸어요. 일단은 뭐 제 방송을 지금 뭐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코인에 대한 픽은 일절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미래에서 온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코인이 올라갈지 내려갈지 절대 모릅니다. 근데 뭐 많은 분들은 특정 코인이 이거 뭐 세력이 매집했다부터 시작해서 안 가면 어쩔 거야. 어. 자, 어, 어제 일단 라이브 방송할 때 비트코인이 거의 오만 이천 불 다 가는 그림으로 갔었죠. 근데 제가 어제 분명하게 이야기 드렸던 게 이렇게 다지면서 오만 이천 불을 올라가면은 오만 이천 불 부근에서 강력하게, 어, 빔이 이 케이나 삼 케이 올리는 빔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정확하게 뭐 지금 현재 삼 케이가 떨어졌죠. 일단은, 일단 어제 오십이 케이를 뚫긴 뚫었어요. 저도 차트를 확인을 했었고. 그래서 어제 제가 정확하게 요 제가 줄 그었는 요 자리에 지금 정확하게 터치를 하고 내려갔는데, 그 후로 이렇게 쭉 계단식으로 빠지다가 아시아장에서 또 한번 쭉 빠지고, 뭐 차트가 참 그렇죠. 이걸 제가 왜 예측을 했냐면은, 자, 비트가 앞선 자리에서도 이야기를 한번 드렸었는데 깊은 하락이 한번 일어나게 된다면은 그 이후에 항상 이렇게 저는 옆사이드라는 표현을 씁니다. 옆사이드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는데, 요 구간 안에서, 박스 구간 안에서 계속 놀게 되죠. 근데 위에 이제 반등 이후에 최고점을 찍었던 자리와 그 이후에 계단식으로 계속 타다가 다시 바닥에서 밑에를 찍고 올라오는 그 차트를 제가 봤을 때, 아, 요거 이 부분에서 진짜 이 케이, 삼 케이 올리는 빔이 나온다면은 추세가 살짝 상방으로 바뀌고 알트코인들이 조금 더 펌핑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봤었는데, 이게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비트코인 시장이 비트는 올라도 이 시장 자체가 현재 불안하니까 알트코인들이 제자리인 거, 제자리 걸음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 제자리 걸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정말 웃긴 게 여러분들 투자하면서 가장 화가 나는 게 뭐죠? 자, 비트코인 오를 때 내 알트는 안 오르는데 내릴 때는 희한하게 같이 싸대기를 맞으면서 내려가요. 같이 싸대기를 맞으면서. 내릴 때는 기가 막히게 같이 내려가, 올라갈 때는 비트코인 혼자 독주하고, 지금 비트 도미넌스가 최저점을 향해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게 참 투자를 하다가 사실상 이런 장이 계속 된다면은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이 코인판을 떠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항상 뭐 누누이 이야기 드리지만 누군가 떠날 때 채팅방에 교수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저는 코인이랑 맞지 않나 봐요. 이런 채팅이 많이 올라오면은 그때 인생 매수를 걸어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요즘에 그런 채팅이 조금 보일랑 말랑 하는 것 같은데 그 시기를 한번 채팅이 그게 잦아지면은 그때 인생 매수를 걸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비트가 역사상 최고점을 찍고 그 같은 해에 다시 그 고점을 찍는 경우가 없었는데 이번에 다시 그렇게 고점을 한 번 더 갱신을 했죠. 일단 뭐 지금 이 정도로 버티는 것만으로도 제-, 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다만 비트가 많이 흔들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알트코인, 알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릴 건데, 자, 최근에 업비트에서 상장되는 코인 리스트들을 보시면은 전부 다 글로벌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되게 많거나 언급이 많은 코인들이 지금 상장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업비트가 더 이상 이제 김치 코인을 상장을 안 시켜요, 여러분들. 참 예전에는 그 김치 코인을 상장을 시키고 누가 설거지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누군가는 설거지를 했어요. 개발자 물량이 몰래 투척되고, 그래서 이거를 좀 코인을 감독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 타워 기관이 나, 나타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소신 발언을 하자면은 투자자들이 각 거래소마다 이 코인의 현재 유통 물량이 얼마인지 실시간으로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요 정도만 어느 정도 해서 투명하게 가야 되지 않겠냐, 요런 개인적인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냥 이 정말 업비트 화면을 지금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원래는 여기에 현재 유통량이라는 이게 없었어요. 근데 이게 조삼모사가 뭐냐면은 이거는 이 코인이 현재 발행 이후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을 체크를 한 겁니다. 이거는 조삼모사죠, 여러분. 총 공급량이 팔억 개인데 현재 육억 칠천칠백 개가 아이콘이라는 코인이 유통이 되고 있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내가 이용하는 거래소에 총 물량이 몇 개가 지금 들어와 있는지 투명하게 봐야 된다는데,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요? 자, 코인 거래소가 호가가 통합이 되어 있나요? 그러면은 뭐 이런 거 써도 국내에서만 뭐 이 물량을 써도 오케이다 이겁니다. 근데 높으신 나으리들이 이런 거 하나도 몰라, 모르면서 그냥 막 세금부터 때리려고 하니까 그게 정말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빗썸을 사용을 하든 업비트를 사용을 하든 그 거래소에서 그 거래소에서 현재 들고 있는 지갑 주소를 공개를 하든가 유통 물량을 공개를 해서 이 소비자들이 뭐 이 시세판 옆에 현재 유통 물량 몇 개 바로 실시간으로 이게 들어가고 나가는 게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인데 그 안에서 그걸 보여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 뭐 법, 법이 없어요, 여러분들. 법이 없기 때문에 뭐 제가 이 얘기를 정말 옛날부터 해왔는데 이렇게 저 같은 유튜버 이렇게 영향력 있는 사람이 이야기를 해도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우리는 세력들이 판을 깔아줬을 때 그냥 적당히 눈치 까고 돈을 봅시다, 여러분들. 뭐, 뭐 있습니까, 여러분들? 뭐 일단 좀 잡소리가 길었는데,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들이, 저는 일단은 투자를, 제가 투자를 할 방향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일단은 투자가 요즘에 판이 어떻게 펼쳐지냐면은 잡코인들은 이제 더 이상 바이낸스에도 정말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잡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잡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전혀 없고 요즘에 엔에프티가 되게 흥하죠. 요즘은 특정 무슨 메타가 굉장히 흥, 흥, 흥하기 때문에 저는 일단 항상 이야기 드리는 게 바이낸스에서 되게 거래량을 체크를 많이 하라고 해요. 저 또한 이 바이낸스에 올라오는 모든 코인들 알지 못합니다. 근데 제가 어떻게 아느냐? 자, 지금 요게 바이낸스의 거래량을 체크할 수 있는 시세와 거래량을 체크할 수 있는 화면인데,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일 페이지 상에 봤을 때 이렇게 평소에 내가 지켜보지 않는 이런 코인들이 한 번씩 이렇게 거래대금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럼 제가 그렇게 봤을 때 차트를 한번 봅니다. 차트를 봤을 때, 자, 일단은 요 갈라라는 코인을 볼게요. 갈라라는 코인을 보는데, 자, 이게 지금 상장된 지가 구월 달에 상장이 됐는데 지금 총 몇 배가 올랐냐면은 최고점 사천 퍼센트를 찍고 현재 이천이백 퍼센트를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일단은 계속 체크를 해서 이게 해외에서 언급이 많이 되는지 안 되는지 구글에다가 일단 검색을 합니다. 국내에서는 검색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그 국내 네이버 블로그에 올리시는 분들 중에 그냥 이 정확하게 이거를 열 명 중에 한 두 명 정도는 정확한 정보 전달을 하는데, 해외 같은 경우는 이 저, 구글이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다양하게 이렇게 자료를 진짜 쉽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 참 국내는 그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글을 활용을 많이 하세요. 그럼 이렇게 또 묻는 친구가 있을 건데, 형님 영어를 못하는데 어떻게 보죠? 자, 크롬을 다운받아서 사용을 하시면은 우측 버튼을 누르면은 한국어, 한, 한국어 번역, 번역 기능이 있습니다. 그 기능을 이용을 하시면 충분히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기를 되게 많이 참고를 하는데, 자, 지금 해외에서는 아발란체 언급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업비트가 이천이십이 년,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업비트를 계속 이용을 하실 거고, 저 또한 빗썸을 이용을 하지 않고 저는 업비트를 이용을 할 겁니다. 업비트 관계자 계시면 연락 한번 주세요. 우리 깐부 냅시다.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바이낸스에서 해외에서 언급이 많이 되고 거래량이 많이 나온 이런 종목들이 업비트도 분명하게 상장을 할 거라고 봐요. 어떤 종목들을 골라서 상장을 할지는 우리 서구형의 마음이겠지만, 아마 뭐 지금 솔직히 제가 봤을 때 지금 상장해야 될 코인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많이 보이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나 이제 김치 코인은 여러분들이 좀 놓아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트래블 룰이라는 거를 적용을 하는데, 이게 블록체인 시스템을 사실상 거스르는 행위인 룰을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뭐 코빗, 코인원, 또 뭐 빗썸도 했나 모르겠네요. 아무튼 국내 거래소들이 연합을 해서 업비트는 빠졌어요. 업비트는 빠지고 그 밑에 있는 거래소들끼리 연합을 해서 뭐 트래블 룰을 시행을 한다고 하는데, 트래블 룰이 뭐냐면은 뭐 누군가가 코인 전송을 했을 때 이 사람의 데이터를 모두 다 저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사실상 이제 블록체인 시스템에서 맞진 않는데, 이 블록체인 시스템이 이 생, 비트코인이 생긴 이유가 이 달러를 믿지 않기 때문에 생긴 건데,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그분들도 그 윗사람들도 눈치도 봐야 되고 하니까 뭐 개인적으로 정말 올바르지 않은 제도라고 생각을 생각이 드, 드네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 업비트에 상장을 했을 때 그 신규 코인을 구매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바이낸스에 돈을 보내놓으세요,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또 묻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바이낸스 원화 입금이 안 되는데 어떻게 보내냐 하는데, 비트코인이나 여러분들이 가진 코인들을 바이낸스에서 현물화해서 파시면은 유에스디티라는 게 생깁니다. 요게 테더라는 코인인데 이게 일 달러 기반에 맞춰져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그 테더화를 시켜 놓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테더화를 시켜서 업비트에서 공지를 뜨는 순간 그 코인을 사면은 훨씬 리스크가 적습니다. 이 상장 코인만 사면 눈 돌아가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차라리 구매를 하시는 게 업비트에서 사는 것보다 훨씬 더 리스크가 적죠. 자, 왜냐? 한 가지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자, 알고랜드 이거 바이낸스에서는 원래 이 가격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바이낸스에서. 근데 이게 처음에 상장했는 가격 자체가 뭐 두 배, 세 배 높게 상장을 했어요. 누가 장난질을 했는지는 모르겠어. 바이낸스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고 업비트에서 상장한다고 하니까 그때 차트가 순간적으로 솟았지. 바이낸스에서는 그 이후로 원래 자리대로 파동으로 돌아왔는데 업비트에서는 이게 만 이천 원을 찍고 내려왔죠. 많은 분들이 제이의 누사이퍼를 꿈을 꾸고 들어갔다가 강제 졸업을 하게 된 그런 코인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정말 신규 코인만 상장되면은 여러분들이 가진 종목을 팔고 눈 돌아가서 신규 상장 코인을 구매를 하는데 절대적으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차라리 상장을 한다고 해서 메이저들이 떨어진 코인들을 주우면은 가만히 앉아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최호연님 구독 감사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이런 장난질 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는 분명히 업비트도 이제 고-, 김치코인을 상장을 거의 안 할 거예요. 완벽하게 그 김치코인이 페이퍼 컴퍼니로 속여서 해외에서 거래소에 여러 군데 상장을 시키지 않는 이상 업비트만 단독으로 상, 상장하는 경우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이제 윗분들이 그나마 좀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DeFi meta나 엔에프티 요게 조금 더 핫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정말 찐이 있고 페이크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거를 분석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전 파이터기 때문에 전 실전으로 다 보여드립니다, 여러분들. 저는 내가 보고 라이브 방송을 꾸준하게 보는 친구들은 계속 나와 이렇게 함께 같이 매매를 하는 거고, 물릴 때도 뭐 같이 물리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자. 메모장에 좀 쓸 건데, 가치, 가치 이 말을 어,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천이십이 년도도 우리 같이 깐부 사이가 되어서 미친 듯이 돈을 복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되게 많은 유튜버들 정말 많은데 솔직히 희망회로 이런 거는 좀 거르시고 정보 전달 채널이나 이런 거는 정말 좋아요. 저도 사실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를 이렇게 잘 보진 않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 데 있어서 정보 전달해주는 그런 유튜버들은 정말 좋은 유튜버라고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는 김치코인 이제 그만 좀 놓아주시고, 이 김치코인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고 봐요. 업비트가 이제 유이빔도 한번 날릴 법도 한데 한번 유이빔이 크게 터지고 난 뒤에 얘네들도 뭐 소송에 휘말리고 이러다 보니까 살짝 몸을 좀 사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거래량 많은 것들, 종목들 언급 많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바이낸스 위주로 많이 체크를 하시고, 사실상 바이낸스가 전 세계의 코인을 움직인다고 봐도 무방하지 않기 때문에 저도 항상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바이낸스에서 거래량이 많이 올라오면은 어 얘들아 이거 뭐지? 이 코인 왜 언급이 많이 되지 해서 저도 이제 같이 검색을 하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분석을 하고, 저는 또 이렇게 이게 괜찮다고 판단이 되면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김치코인 물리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김치코인 물리신 분들은 마이너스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넘으시는 분들, 물 떠다 놓고 기도하지 마시고 가만히 있으면은 아무런 일이 안 일어납니다. 자, 이 한 달 안에, 한 달 중에서도 정말 전 세계 코인이 정말 많은데 내가 가진 종목이 잡코인인데 그걸 물 떠다 놓고 기도한다는 거는 기회비용이 뺏길 확률이 정말 높아요. 자, 차라리 그 종목을 깔끔하게 미련 없이 던지고 수급 좋은 코인에 들어가서 돈을 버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십이월 초에 원래 현금화를 했다가 지금까지 현금화를 했으면 한 이십오 일 동안 매매를 안 하고 풀 현금화 상태였을 거예요. 근데 일론 머스크가 야부리를 터는 바람에 내가 거기 한번 속아서 들어가서 하루 만에 삼억이 날라갔죠. 그래서 그게 되게 아쉽긴 해요. 내가 그 머스크 트위터, 심지어 그날 내가 낮잠을 잤어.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급하게 나도 뇌동 매매를 하는 바람에 이 개자식 때문에 내가 털렸죠, 여러분들. 아, 갑자기 좀 이 차트를 보니 화가 나려고 하는데 이날이었어요. 어? 십, 십사 일이었네. 제가 현금화를 십이월 초에 해서 이거 장 좀 좋아지면 매매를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매매를 안 했었는데, 이날 심지어 내가 아침에 딱 봤을 때 백구십육 원인가 이래서 아, 요거 그래도 좀 많이 떨어졌는데 좀 담가볼까 했는데 제가 담겨버렸어요. 푸슉푸슉. 정말 이거 가슴 아픈 일 아니냐 얘들아. 그리고 자, 리플, 리플도 뭐 소송 관련해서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과연 이게 소송이 끝난다면은 이게 올라갈까에 대한 것도 의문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호재가 소멸되면은 일시적으로, 아니 호재가 소멸되기 전에 분명히 언론 플레이를 할 건데 그 사이에 올랐을 때 팔고 호재가 소멸되면은 대부분 떨어지는 게 국룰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 지금 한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코인이 뭐냐면은 리플이랑 도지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개인적으로 도지도 정말 사랑하는데 제가 도지한테서 리플의 향기가 난다고 그때 이야기 드렸었죠. 움직임이 똑같아, 리플이랑 도지랑. 무튼 이천이십이 년도도 같이 투자 성투해서 라이브 방송을 계속 꾸준하게 봐주시면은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행복회로라는 거를 안 굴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물고기를 잡을 수 있도록 입에다 넣어주는 게 아니고 물고기를 잡아줄 수 있도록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같이 잘해봅시다, 여러분들. 일단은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저를 알게, 처음부터 알게 되신 분들은 제가 방송을 사월, 삼월 말 사월 달부터 했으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겪었네요. 제 방송을 보고 어, 흑두루미에서 레벨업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제자리 걸음도 있으실 거고, 오히려 어, 이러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러신 분들은 자기 멋대로 매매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요렇게 강의 영상 마치도록 하고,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죽어봅시다. 이천이십이 년도도 같이 부자 됩시다, 여러분들.